자, 안녕하세요. 예, 저는 김용석 공인회계사, 자, 씨에프에이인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자, 저랑 같이 이제 그 우리 Accounting Principle, 그죠? 회계 원리인데요. 자, 회계 원리인데, 자, 영어 용어로 자, 미국 회계 기준과 국제 회계 기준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는 Accounting Principle 자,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단 첫 번째 시간으로요. 자, 오늘은 그 introduction이에요. 그래서 일단 개괄적인 그 목차라든가 구성 내용 및 이 과정이 어디에 유용한지에 대해 설명드리고, 자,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자, Financial Accounting이라고 해서요. 재무회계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는 총 십육 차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 첫 번째는 오늘 그 재무회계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자, Basic Accounting Equation이라고 해서 자, 회계의 아주 기본적인 등가식이 있죠. 자, 한국말로는 차변과 대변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자, debit과 credit이라고 합니다. 자, 차변, 대변, debit, credit. 그 다음에 이제 그 대표적인 그 공식이 자산은 부채 더하기 자본이다. 자, 이걸 영어로는 asset은 equal liability plus equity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자, 그런 용어들을 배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자, double entry accounting이라고 해서 한국말로는 복식부기죠. 방금 설명드린 debit과 credit으로 나눠서 회계 처리를 하는 거를 double entry accounting이라고 합니다. 자, 네 번째 이제 basic concept이라고 해서 자, 우리가 회계 처리 또 재무제표를 하기 위한 최근에 나와 있는 가장 대표적인 그 basic concept 개념 체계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자, 다섯 번째 시간부터 중요한데요. 자, accounting cycle이라고 해서 한국말로는 회계 순환 주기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이 아직은 안 배우셨지만 나중에 재무제표라는 financial statement라는 결과물을 경영자가 주주들에게 줘야 되거든요. 정보 이용자들한테 줘야 되는데 그 재무제표라는 그 아웃풋을 주기 위해서는 평상시에 장부에다 잘 기록을 해야 되는데요. 그 장부를 체계적으로 기록하는 과정을 accounting cyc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 차시에서는 그 accounting cycle 첫 번째 시간으로 전체적인 그 회계 순환 주기에 대해 설명드릴 것이고요. 자, 두, 여섯, 육 차시에서는 accounting cycle 두 번째 시간으로 자, 수정분개라고 하는데요. Adjusting entry에 대해 설명드릴 거도록 할 겁니다. 자, 세 번, 그, 일, 칠 차시랑 팔 차시는요. Accounting cycle 세 번째랑 네 번째 시간으로 수정 후 시산표가 만들어지는 과정, 또 감가상각, 대손충당금 과정을 같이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구 차시는요. 자, accounting cycle 다섯 번째 시간으로 종합 사례를 통해서 전반적인 회계 정, 이 장부 정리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십 차시는요. 자, accounting cycle 여섯 번째 시간으로 자, 우리가 closing한다. 한국말로는 마감한다고 하는데요. 장부를 전체적으로 이제 정리하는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차시는요. 자, Financial position이라고 해서 재무상태표라고 하는데요. 그 재무상태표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계 원리다 보니까 자세하게 설명은 못 드립니다. 자, 열두 번째 시간은 income statement 손익계산서의 또 이 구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정리해 드릴 것이고요. 열세 번째 시간에는 Statement of Changes in Equity라고 해서 자본 변동표라고 하죠. 그 자본 변동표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네 번째 시간은 inventory, 재고자산이죠. 그 재고자산과 관련된 간단한 계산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고요. 열다섯 번째 시간은 Fixed Asset입니다. 이 Fixed Asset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자산이 유형자산인데요. 그 유형자산의 감가상각 과정 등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열여섯 번째 시간에는 Statement of Cash Flow다. 한국말로는 현금흐름표라고 하죠. 현금흐름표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면서, 근데 이 Accounting Principle은요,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배우는 회계 원리하고는 유사한 과정입니다. 단 우리나라에서 배우는 회계 원리는 주로 국제 회계 기준을 기반으로 했다면 저랑 배우는 Accounting Principle은 이 국제 회계 기준 아이에프알에스하고요. 미국 회계 기준 US 갭을 공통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Accounting Principle을 보시면 되고, 주된 용어들을 영문 용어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이제 국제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글로벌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재무제표는 그 외국 회사의 재무제표도 여러분들 읽어낼 줄 아셔야 되고요. 또 우리나라 재무제표도 또 해외로 나가기 위해서는 영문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업무를 하실 때 아주 유용한 지식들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이 우리 Accounting Principle을 수강해야 될 대상자를 잠깐 설명드리면, 첫 번째는 실무적으로 보시면요. 일단 회계 담당자는 당연히 필요하겠죠. 물론 평상시에 이제 회계 기록은 우리 뭐야 국내 용어로 사용을 합니다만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 회사의 경쟁업체가 미국 기업이다. 그럼 그 재무제표도 읽을 줄 아셔야 되고요. 또 우리나라 재무제표를 또 미국 영어로 바꿀 일이 많습니다. 그때 또 이런 용어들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외국인 회사에 근무하는, 외투기업에 근무하신 분은 당연히 알아야 됩니다. 이런 용어들을 많이 쓸 것이기 때문에요. 자, 세 번째는 영문 재무제표를 이용하는 정보 이용자들이 있죠. 주로 금융권에 은행이나 증권이나 보험회사에 근무하시면서 그 해외 주식이나 어떤 투자를 위해서 그 재무제표를 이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이제 오늘 배웠던 accounting principle 실력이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아주 기본적인 도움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 자격증 쪽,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데요. 자, 첫 번째가 미국 공인회계사 시험, 자, 영어로는 에이아이씨피에이라고 하죠. 또 미국 세무사 시험, 영어로는 이에이 시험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런 시험 공부를 할 때는 아주 기초가 되는 게 바로 이 Accounting Principle 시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는 자, 국제 재무분석사라고 해서 씨에프에이라고 하죠. 씨에프에이. 자, 씨에프에이라는 시험은 재무제표를 분석하는 그런 그 자격증이기 때문에요. 재무제표의 아주 기초인 Accounting Principle을 알아두시는 거는 매우 유용한 그 지식이 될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자, 미국 관리회계사라고 해서 씨엠에이라고 하는데요. 관리회계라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회계 원리가 기초가 돼야 그걸 가지고 원가 계산이나 관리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거를 같이 연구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요. 또 기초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국제 내부 감사사라고 해서 영어로는 씨아이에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내부 감사, internal audit을 하기 위해서는 회계적인 어떤 기본적인 지식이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배웠던 이 accounting principle이 여러분들한테 아주 유용한 그 지식을 주실 거예요. 그래서 자, 이, 이 주변에 보시면 이제 그 회계 원리 과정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차변 대변을 알아도 debit credit을 모르시면요, 그럼 결국은 모르는 걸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주식을 영어로 바꾸는 차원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고, 또는 나는 회계 정, 회계 지식이 없다고 생각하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기초적인 과정이니까 처음부터 영문으로 된 어떤 회계 지식을 같이 익혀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글로벌화되는 시대에서 이 accounting과 관련된 용어들은 또 그 정보들의 일부가 또 영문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문 그 내용을 모르시면요, 그 도저히 실무를 하실 수가 없는 상황이 될 수, 이, 지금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오늘 배우는 accounting principle이 여러분들 업무용이거나 또는 자격증 취득용으로 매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강력히 주장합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가 그 오늘 다뤄야 될 그 accounting principle의 열여섯 개 차시의 목차하고요. 어떤 분들이 이 강의를 들으면 도움이 될 건지를 설명드렸고요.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자, Financial Accounting, 재무회계에 대해서부터 자, 이제 이 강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Financial Accounting이라는 거 설명드리기 전에 일단 Accounting, 자, 회계란 무엇이냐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요. 자, 회계란 the process of identifying, recording and communicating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information user예요. 정보 이용자들에게 어떤 정보를 식별하고 기록하고 그 다음에 그 전달해주는 과정이 바로 회계라고 하니까요. 가장 중요한 말은 정보죠. 정보를 정보 이용자들에게 만들어서, 찾아서 만들어서 이렇게 제공해주는 과정을 accounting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그 정보 이용자가 과연 누구냐에 따라서 우리가 보통 Financial Accounting하고 Managerial Accounting으로 구분합니다. 자, Financial Accounting은 한국말로 재무회계라고 하고요. 자, Managerial Accounting은 관리회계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이제 시험을 보는 그 시험 범위에서 이제 관리회계는 거의 이제 출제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주로 이제 재무회계 부분이 시험에서는 좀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그 내용들을 살펴드리면, 이 재무회계는 주로 external user라고 해서 외부 정보 이용자, 외부 정보 이용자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과정을 얘기하는 거고요. 자, managerial accounting은 내부 정보 이용자, internal user에게 정보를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외부 정보 이용자와 내부 정보 이용자를 잠깐 설명드리면, 자, 외부 정보 이용자의 가장 핵심적인 이용자가 일단 stockholder, 주주입니다. 주주. 자, 여러분들 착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이 corporation이라는 주식회사에 거기다 돈을 투자한 사람은 주주고요. 또 주주가 그 회사의 주인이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회계, accounting의 세계에서는 주주는 회사에 내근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내부 정보 이용자라고 하지 아니하고 외부 정보 이용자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 주의를 하시고요. 자, 두 번째, 자, 주식을 투자하지는 않았지만 creditor라고 해서 채권자죠. 채권자. 채권자는 투자가 아니라 돈을 빌려준 거죠. 그럼 그 빌려준 대가로 이제 그 일정 시기 동안에 이자 수익을 취하는 게 바로 이 채권자인데요. 채권자도 당연히 돈을 빌려줬기 때문에 이 기업이 도대체 얼만큼 장사를 잘하고 있는지 자, 궁금하다는 거죠. 자, 세 번째가 자, 아이알에스, 자, Internal Revenue Service인데요. 자, 우리가 이제 미국 시험을 대비하다 보니까 미국의 국세청을 좀 아셔야죠. 그래서 미국의 국세청은 아이알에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에스이씨, 에스이씨는 Security Exchange and Commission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의 금융감독원과 같이 미국에서도 이런 증권에 대해서 규제하는 감독기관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에스이씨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customer는 우리가 물건을 판매하는 대상을 얘기하는 거고요. Supplier는 우리가 물건을 구입해야 되는 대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노동조합 등, 자, 이러한 집단들을 우리가 외부 정보 이용자라고 하고요. 이런 외부 정보 이용자에게 정보를 제공해주는 과정을 우리는 재무회계, 영어로는 Financial Accounting이라고 합니다. 이에 반해서 자, internal user, 내부 정보 이용자는 일단 경영자 본인이에요. 그래서 management, CEO 본인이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그 여러 가지 정보가 필요하겠죠. 이런 걸 관리회계라고 합니다. 관리회계. 예를 들면은 자동차 회사가 자동차를 판매하려면 자동차에 들어간 원가가 얼마인지 알아야겠죠. 그럼 경영자에게 그러한 원가를 계산해서 알려주는 그런 회계를 관리회계라고 하고요. 자, officer나 director manager는 이제 임원, 임원들이죠. 임원들. CEO 밑에 바로 있는 임원들도 마찬가지로 즉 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원가와 이런 정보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정보를 제공하는 걸 관리회계라고 하죠. 자, 그럼 이런 관리, 재무회계랑 관리회계의 이제 차이점은 외부 이용자냐 내부 이용자라도 구분합니다만, 자, 외부 이용자에게 <clears throat> 특히 주주에게 자, 일 년에 한 번씩 주주총회를 열어서 주주들에게 우리 회사 정보를 이제 알려줘야 되는데요. 주주의 특징이 뭐냐면 일단은 그 너무 많고요. 이용하는 사람들이. 그 다음에 회사의 내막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그런 사람들에게 그 계속 정보를 한씩 이 설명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보 제공 수단을 표준화시킵니다. 그 표준화시킨 보고 수단을 우리는 Financial Statement, 자, 한국말로는 재무제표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죠. 재무제표. 자, 하지만 그 관리회계, managerial accounting은 그 회사 내부에서 근무하는 사람들끼리 의사소통을 하고요. 몇 명 되지도 않고 또 회사에 대한 내막을 잘 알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규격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관리회계 목적으로는 그냥 internal report라고 해서 그냥 내부 보고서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 가정에서도 여러 가지 어떤 의사표시를 할 때 무슨 재무제표라는 게 필요는 없죠. 그냥 적정한 그냥 의사 전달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불특정 다수인 주주에게 정보를 제공하는 이 재무제표가 왜곡이 되면 안 되거든요. 그럼 그 재무제표를 또 규정하는 법규가 있습니다. 그 법규를 앞으로 뭐라고 하냐면 갭이라고 합니다. GAAP. 자, 갭은 Generally Accepted Accounting Principle. 자, 한국말로 번역하면 회계 기준이에요. 자, 이 갭이 재무회계는 존재합니다만 관리회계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재무회계를 이제 저와 같이 배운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그렇죠. GAAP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규칙에 의해서 Financial Statement라는 재무제표를 작성할 것인가, 이걸 보는 걸 재무회계라고 하고요. 관리회계라는 거는 GAAP이 없어요. 어떤 규칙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까 설명드린 자동차의 원가를 계산할 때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된다라는 규칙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회사가 보다 그 창의적으로 그냥 알아서 결정을 하는 거지 외부 기관에서 이 방식으로 해라 저렇게 해라 규정하기가 좀 곤란한 거죠. 자, 이런 부분들이 재무회계랑 관리회계의 차이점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우리는 중점적으로 이제 재무회계를 볼 것이기 때문에 그럼 결국은 재무제표를 배우는 것이고 또 GAAP을 배우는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큰 맥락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GAAP이요. 자, 우리 시험 목적으로는 크게 두 가지가 존재하죠. 일단 미국 시험이니까 자, 미국의 회계 기준이 있겠죠. 이걸 US GAAP이라고 합니다. US GAAP. 자, US GAAP을 만드는 기관이 에프에이에스비라고 해요. 자, Financial Accounting Standard Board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미국 회계 기준을 제정을 하는 것이고요. 이에 반해서 이제 국제 회계 기준이라는 게 있죠. 국제 기준은 아이에프알에스라고 하고요. 자, International Financial Reporting Standard라고 합니다. 이 국제 기준 아이에프알에스를 만드는 기관은 아이에이에스비. 다시 말하면 International Financial 이 Accounting Standard Board라고 보시면 되겠죠. 잘못됐네요. International Accounting Standard Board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미국 회계 기준은 US GAAP을 따르는 거고요. 자, 국제 회계 기준은 말이 국제지 사실은 제일 근원은 이제 이유죠. 유럽의 GAAP인데 현재 우리나라는 아이에프알에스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한국에 존재하는 상장 기업들, 코스피나 코스닥에 등록된 기업들은 반드시 이제 아이에프알에스를 따라서 재무제표를 공표하도록 된 게 이제 우리나라 현실입니다. 일단. 어쨌든 여러분들 시험 목적으로는 이 US GAAP하고요. 아이에프알에스라는 국제회계기준 이제 두 가지를 좀 병행하셔서 보시면 되는데 주된 중심은 이제 US GAAP 위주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